예.
기억은 좀 떠올리던가.
애들러가 나쁘지 않다는군요. 벨이 베트남에서 첩보 확보한 걸 기억해냈습니다. 암호 해독도 거의 끝난 상태입니다.
쓸만한 거 있나?
이름 몇 개, 괜찮은 단서죠. 파크가 지금 추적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없어. 팀이 우리가 베를린에서 벌인 일을 알고 있나?
모릅니다. 하지만 벨이 물어온 이름을 추적해 들어가면 곧 알게 될 겁니다.
그러면 안 되는 거 알지, 허드슨. 필요한 것만 전달하라고.
제 입 무거운 거 아시지 않습니까?
벨이 다낭에서 확보한 이름들을 분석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눈에 띄는 게 있어요. 안톤 볼코프. 동베를린에서 활동하는 러시아 무기상입니다. 사실 볼코프와 페르세우스가 접점이 있다는 게 놀랍긴 해요.
생사불문 볼코프를 처리하라는 명령이 떨어졌어. 페르세우스를 잡을 수 없으면 똘마니부터 잡는다. 놈의 손발을 자르는 거지. 여울에서 끌어낸다. 메이슨하고 우즈는 아직 키예프에서 마무리하고 있으니 볼코프는 우리 거다. 장비 챙기고 시작하지.
엠아이 식스는 오랫동안 볼코프를 추적해왔어요. 죽이는 것보단 가능하면 생포해야 합니다. 분명히 중요한 정보를 갖고 있을 거예요.
잘 들어. 씨아이에이 협력자였던 로버트 알드리가 배신했다. 랭글리는 이 자식이 페르세우스한테 붙어서 우리 영토 내에 스파이망을 구축한다고 판단했어. 최근 놈의 부하에게서 암호화된 플로피 디스크를 확보했어. 안에 네트워크에 대한 모든 정보가 있을 거야. 암호를 풀기만 하면 돼. 알드리의 위치는 파악했으니 언제든 갈 수 있어. 하지만 디스크에 정보가 없다면 놈을 잡아도 네트워크는 남아있을 거야. 임무 중에 디스크에 암호와 관련된 정보가 있을 수 있어. 잘 찾아보라고.
작년부터 엠아이식스가 유럽 각국의 정부에 잠입해 있는 소련 첩자들을 추적해왔어. 소련의 원대한 계획을 유럽에서 실행하기 위해 전략적으로 배치됐을 거야. 최근 작전을 통해 이 집단의 구조를 파악했어. 신원 미상인 핵심 요원 셋이 이끌고 있지. 이들을 관리하는 자가 바로 소련의 바딤 루드닉 소령인데 페르세우스와 관련이 있다군. 루드닉 위치는 확인되었으니 언제든 칠 수 있어. 하지만 먼저 주요 요원 셋부터 파악하지 않으면 루드닉을 처리한다 해도 스파이 네트워크 전체를 잡을 순 없어. 용의자 명단부터 확인해봐. 임무 도중에 증거들을 발견해서 취합하면 요원들의 행방을 알아낼 수 있어. 루드닉을 쫓기 전에 먼저 처리하는 게 좋을 거야.